안녕하세요. 예문사 티비입니다. 마케팅 전문가로 발돋움하기 위한 초석을 마련할 수 있는 교재 SNS 광고 마케터 초단기 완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책은 현 광고 콘텐츠 학과, 광고 제작과, 전공 교수진의 노하우와 지식을 총동원하여 집필한 책으로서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의 출제 범위를 완벽 반영하였습니다. 책의 목차를 살펴보면 에스엔에스의 이해, SNS 광고 마케팅, 공식 샘플 문제, 기출 복원 문제, 핵심 키워드 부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파트별로 핵심 이론 출제 예상 문제로 구성되어 한 번 더 클릭으로 핵심 이론의 이해를 돕고 키워드 정리로 헷갈리거나 암기가 필요한 부분을 보기 쉽게 정리하였습니다. 또한 중요 개념을 더 확실히 학습할 수 있도록 빈칸 채우기와 오엑스 퀴즈를 삽입하였습니다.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공개한 샘플 문제 A, B형 문제에 대한 해설에서는 정답뿐만 아니라 오답에 대한 해설 및 팁박스를 수록하여 수험생 여러분의 학습 효율을 높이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삼 일에 시행한 제일 회 기출문제를 완벽 복원하여 최초 수록하였고 보다 정확한 학습이 가능합니다. 시험에 출제될 핵심 이론을 요약 정리하여 키워드를 특별 부록으로 제공하였습니다. 과목별로 정리된 내용과 표를 이용한 짜임새 있는 구성으로 시험 직전에 중요 사항만을 빠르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문 에듀는 수험생들을 위한 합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빠른 합격을 위하여 최고의 수험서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SNS 광고 마케터 초단기 완성 예문 에듀 수험서와 함께하세요.